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오늘 언론계에 의미 있는 단체가 하나 발족했습니다. 공영언론 미래비전 백년위원회라는 단체인데요. 언론단체는 물론 시민단체, 그리고 법조단체, 그리고 다양한 개인과 단체들이 연합해서 만든 단체입니다. 어, 이들은 어, 지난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일그러졌던 우리나라 공영언론의 자화상을 새롭게 한번 고쳐서 세워보자, 이런 취지로 발족했다고 합니다. 오늘 발족식에서, 발족식에서는 강규형 전 케이비에스 이사가 만장일치로 상임대표로 위촉됐습니다. 강규형 전 케이비에스 이사는 문재인 대통령을 상대로 한 자신의 케이비에스 이사 해임 취소 소송에서 대법원에서 최종 승소한, 어, 인물이죠. 어, 그래서 이걸 문재인 정부 하에서 벌어진 공영방송 장악의 부당성을 법률적으로 확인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지난 오 년간 수십여 건의 소송으로 심신이 피폐하다라고 말하면서도 우리나라 공영언론을 바로 세워보자는 주변의, 주변의 권유와 어떤 호소를 더 이상 거절할 수 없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영언론 미래비전 백년위원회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비에스 등 이른바 공영언론사가 문재인 정권을 감시하고, 감시하고 비판해야 할 본연의 임무와 소임을 망각하고, 어, 친정권 편향 보도를 넘어서서 친정권 인사들에게까지 마이크를 맡겨서 노골적인 정권 나팔수 역할을 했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오늘 발족식에는 박인환 바른사회 시민회의 대표, 황근 선문대 언론광고학부 교수, 박소영 행동하는 자유시민 대표, 오정환 엠비씨 노동조합 위원장, 허성권 케이비에스 노동조합 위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공영언론 미래비전 백년위원회는 허성권 케이비에스 노동조합 위원장과 박소영 행동하는 자유시민 대표를 각각 공동집행위원장으로 위촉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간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이들이 앞으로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일그러졌던 우리나라 공영언론의 자화상을 어떻게 새롭게 세울 수 있을지 큰 관심이 집중됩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